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의 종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왔으며 또한 디모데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일을 하는 사역자로서의 삶을 살도록 가르쳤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에는 주의 종으로서 갖추어야 할 자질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자질들을 갖추어야 하지만 그 핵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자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은 하나님이 주신 성경 육십육 권에 정통하여야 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과 내용을 숙지하고 있어야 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핵심 개념과 사상을 깨닫고 무장되어 있어야 하며 제자들과 주의 종들에게 필요한 핵심 구절들을 마음속에 암송하고 새기고 있어야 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꾸준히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하며 주신 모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삶과 인격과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고 적용하며 순종하고 있어야 합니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의 섭취 다섯 가지 방법을 총동원하여 듣기, 읽기, 공부, 암송, 묵상으로 균형 잡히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우고 무장시켜 나가야만이 갖출 수 있는 자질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제시하고 있는 말씀의 수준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 수준은 꼭 목사님과 선교사만이 갖추어야 할 자질은 아닙니다. 평신도로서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모두가 갖출 수 있는 자질입니다. 또한 갖추어져야 할 자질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때에 적재적소에 상대방의 필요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주의 종은 어떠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할까요? 첫 번째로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는 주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믿는 자뿐만 아니라 불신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정 내에서 혹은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안사람이 또는 남편이 혹은 아들과 딸 중에서 또는 신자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 거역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훈계하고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주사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시고 진리를 알게 하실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또한 거역하는 자들로 영적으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은 모든 자, 즉 믿는 자나 불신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쳐 나가야 하며 또한 거역하는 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가정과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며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힘있게 땅끝까지 전파되어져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저의 두 아들이 모두 성장하여 부모의 품을 떠나가서 다 독립을 하였고 지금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두 아들이 태어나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지런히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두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을 때, 특별히 욕을 하였을 때에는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하였고 짜증내고 불평할 때에도 욥의 감사하는 삶을 본받아 살도록 부지런히 훈육하여 가르쳤습니다. 두 아들의 마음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던 북경 한국국제학교 내에서도 타의 모범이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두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였을 때에도 용납하고 이해하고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육하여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걸어가고 순종할 수 있도록 섬기면서 살았었습니다.
주의 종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믿는 자나 불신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 나가는 삶을 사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살아야 합니다. 주여, 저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균형 잡히게 섭취하고 배우고 개념들로 무장되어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삶을 살아감으로 사람들의 필요들을 말씀으로 채워주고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